음식이랑 매칭하기 너무 부담 없는.
그러네요, 진짜. 언제 마셔도
어떤 음식이랑 매칭을 하더라도 다 잘 어울리는.
그냥 버번 cask가 느껴지는데.
응? 진짜로?
네.
여기서?
수수 같은 곡식.
어, 이런 사람 이렇게 잘 맞추는데 어떻게
이건 그냥 만약에인데, 만약에 블라인드를 한다면 얘가 굉장히 엑스맨 역할을 할 것 같은.
하위권을, 하위권을 밀릴 것 같아?
네, 음, 오늘도 집 같은 편안한 이곳 알바에서 어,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어, 오늘은 해가 바뀌고 두 번째, 따져보면 두 번째 촬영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술은요?
지역별로 조금 소개를 해보겠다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지역별 하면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지역이 스페이사이드니까, 예, 스페이사이드에서 그래도 제일 먼저 싱글 몰트 위스키를 출시를 했던 글렌피딕을 가는 게 맞을 것 같아가지고, 이 종류가 되게 많아요.
스페이사이드. 네. 음,
알게 모르게 되게 많아가지고, 예.
그러네요. 지금 병이 엄청나게 늘어서 있습니다. 이 스코틀랜드의 네 개 지역, 그 중에 이제 스페이사이드라는 지역, 그 중에 글렌피딕을 선봉장으로 저희가 뽑았습니다. 네, 뭐 워낙 인지도도 높고 인기도 많고 호불호가 거의 없는 위스키잖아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저도 그렇고요. 그런 술이라서 오늘 글렌피딕의 오피셜 라인, 네, 뭐 리미티드나 뭐 이런 특별한 스페셜 버전이 아닌 계속 생산되고 판매되는 오피셜 라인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계속 생산이 되는. 작년에 저희가 그 발베니하고 글렌피딕 십이 년 블라인드 한번 한 적 있었잖아요.
아, 해봤죠.
그래서 글렌피딕 십이 년이 의외로 완성도 높아가지고, 예, 그래서 글렌피딕이 진짜 많이 올라왔네.
재밌었죠. 네. 압도적이었어요. 네. 네, 글렌피딕 굉장히 우아하네요.
오늘은 일단 글렌피딕 십이 년하고 십이 년 중에서도 sherry cask가 나오는 게 있어요.
네.
십이 년하고 두 개 비교해 보려고요.
그럼 그냥 글렌피딕 십이 년, 글렌피딕 십이 년 sherry cask 이렇게 두 가지군요.
음흠. 음.
아, 딱 봐도 색깔이 이쪽이 sherry cask인 게,
어, 이제는 이제 색, 색으로 구분하는 거야, 이제.
아, 그럼요. 제가, 제가 색으로도 향으로도 구분을 잘합니다. 제 귀가 얇아서 그렇지.
음.
뭘 먼저 마시는 게.
일단 향을 맡아보면은 확실히 기본 십이 년이 향 자체가 훨씬 싱그러워요.
음, 음, 그러네요.
음, 음, 약간 서양 배향.
음, 서양 배향, 미국 배.
예, 예, 예.
네. sherry cask는 그냥 쉐리, 그냥 일반적인 쉐리 향.
음.
어, 저는 이 sherry cask bottle은 좀 생소하네요. 음. 항상 이 보틀만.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진 거는 대부분 이제 이 보틀이죠.
네.
글렌피딕 삼각형 병을 보면은 되게 재밌는 게, 난 내 인생 첫 술이 글렌피딕이야.
음. 아, 진짜요?
어. 그래서 나, 나도 우리의, 우리의 인생 첫 술을 글렌피딕으로 마시게 했지.
네. 어? 사실입니까?
이 녹색 병인데 정확하게 그 몇 년인지는 기억을 잘 못하겠는데 고삼 때 되니까 아버님이 어느 날 부르시더니 너도 이제 술 좀 배워야지 그러시면서, 우리 아버님이 술을 안 드시는데 술을 모으셨거든?
음. 아. 네.
이거를 따서 주시더라고.
네.
그래서 그날 몇 잔 마셔보고 기절했지.
야.
근데 그때 당시에 우리 집에 그 아버님이 술 모아놓으신 보틀들 보면은 다 동그란 형태인데 얘만 유일하게 삼각형, 지금처럼 요렇게 약간 라운드가 있는 삼각형이 아니고 옛날에는 요거보다 더, 더 평면이었어.
네. 음. 딱 삼각형이었어요? 음. 음.
좀 희한하게 생긴 병이 있다. 근데 그 아버님이 이걸 오픈해가지고 준비해 주시니까
음. 뭔가 영재 교육 같은 느낌이 있네요.
음.
아버님 아셨던 거예요.
그래, 그랬나?
술과 함께 하실 거라는 걸.
자, 이동 건배.
이동 건배.
피니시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아쉬움이 있는데
피니시는 짧지만, 네. 네. 그래도 얘가 가진 캐릭터들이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음식이랑 매칭하기 너무 부담 없는,
그러네요, 진짜. 언제 마셔도
어떤 음식이랑 매칭을 하더라도 다 잘 어울리는 sherry cask 한번.
음, 오리지널 마시고 sherry cask 마시면 또 어떤 느낌일지. 어, 확실히 묵직해요. 묵직한 향이 있어요.
음, 같은 십이 년인데 확실히 더 무게감이 있어. 피니시도 그렇고.
쉐리가 굉장히 강렬하게 이게 대비돼서 그런지 훨씬 강렬하게 느껴지고, 근데 밸런스 면에서는 오리지널이 한 수 위네요. 네, 같이 마셔보니까.
여기는, 여기는 약간 피니시, 피니시도 더 있고 당도도 더 느껴지고 조금 spicy, spicy한 그 뉘앙스도 나와주고.
음. 네. 네네네. 조금은 뉘앙스들이 자기가 좀 잘났다고 튀어나오는 부분들이 좀 느껴지고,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밸런스가 잘 잡혀서 그런 거 거의 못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동건 씨도 이제 위스키 한 지난 육 개월 이상 마시다 보니까 취향이 조금씩 업그레이드 된 거지.
음.
sherry cask 되게 좋아하는 분들은 오히려 얘는 너무 싱겁다 그러고 얘는 괜찮다 그럴 거야 아마.
그렇군요. 전 진짜 이제 과도기를 좀 넘어선 것 같아요. 저는 두 가지를 마셨을 때 예전 같으면 쉐리가 강해야 아 그래 이게 묵직한 거야, 이게 위스키 맛이야 라고 생각했을 텐데, 지금은 얘는 밸런스가 좀 깨진 것 같아. 얘가 훨씬 더 안정적이야, 스테이블해, 이런 느낌이 딱 들거든요. 어, 저는 장족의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음, 요건 이제 글렌피딕 십오 년.
십오 년.
음.
어, 십오 년 좀 생소합니다. 글렌피딕은 저도 십이 년 워낙 자주 마셨고.
이거 마셔보고 어떤 cask인지 맞춰봐, 동건 씨.
이거요?
음.
네. 음, 뭐 향은 아까 십이 년 오리지널 같은 그런 과실 향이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음, 네.
조금 더 복합적이지 않아?
그러게요. 뭔가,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십이 년의 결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뭔가 이, 예. 음, 전혀 다르게 만들어주는 쉐리가 아닌 그 무언가가 과실하고 밸런스를 잘 잡아주고 있는데,
음, 음, 음. 어, 굉장히 그럴듯한데? 어, 어, 진짜 요건,
그죠? 근데 어떤 곡식 계열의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어, 진짜로?
네.
많이 늘었다. 요건 얘기를 안 했어, 일부러 얘기를 안 한 게, 요거는 좀 스타일이 바-, 달라.
네.
그 스페인 쉐리 와인 만들 때 보면 solares 시스템이라고 해서 전에 만든 거랑 오래 숙성한 거랑 그 전 거랑 막, 막 나온 거랑 이거 섞어, 섞어서 꼭 우리나라 그, 그 옛날 전통 간장 담그듯이 씨간장, 어, 어.
섞는군요. 음, 시간장, 아, 그런 개념이네요. 아, 재밌다.
그래서 얘는 쉐리, 버번, fine oak, European oak까지 해서 이제 세 개를 갖다 이렇게 섞어주거든.
음, 그렇군요. 어쩐지 버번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하고, 예.
어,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 유러피안 오크가 들어간다는 거를 얘기를 안 했는데 나랑 같이 마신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얘기를 해가지고 향으로.
음, 네.
그래서 야, 좀 늘었네 그 생각이 들더라고. 되게 재밌는 게 이게 시대에 가면서 바뀌는 게, 글렌피딕 처음, 처음에 생산하고 미, 미국에 수출할 때 그때는 이거를 스트레이트 위스키로 수출을 했대.
음, 스트레이트 위스키가 뭐죠?
싱글 몰트라는 위스키란 그 단어가 없었던 거지, 그 시절엔.
아,
그리고 나중에 이게 그 다음에 넘어가서 넘어, 어, 팔십 년대, 칠십 년대? 칠십 년대에는 퓨어 몰트라고 했잖아.
퓨어 몰트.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팔십 년대 넘어가서 그 다음에 싱글 몰트라는 표현이 나오기 시작한 거거든.
음, 그렇군요.
우리 저거 좀 줘볼래? 글렌피딕 세라믹 old bottle? 글렌피딕 십팔 년인데 old bottle이야 이건.
오, 병이 로얄 살루트
어, 어. 보면은 이거는 팔십 년대 보틀인데 퓨어 몰트라고 써있지.
퓨어 몰트 써있네요. 네. 와, 너무 신기하다. 이거 진짜 너무 재밌는 보틀인데요. 여기 팔 년 표시가 이렇게 되어 있고, 네, 퓨어 몰트라고 써 있습니다. 갈 길이 머니까 또 넘어가 볼까요?
십팔 년?
네.
이것도 블라인드 해야 되는데. 나중에. <laughs>
아, 블라인드 공포증.
응? 요거 순서대로 놓고 있어 지금?
네.
이따가 여기다가 한 다음에 섞어가지고
<laughs> 섞어. 보자마자 굉장히 쉐리가 느껴지는 컬러고요. 음, 향에서도 쉐리가 느껴지는데요. 깊어지네요, 되게.
이 숙성 연도수가 올라갈수록
음, 뭔가 이 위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향이 아니라 되게 대-, 깊이가 있는 이 향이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엄청 복합적으로 느껴져요, 향이.
근데 버번 cask가 느껴지는데?
응? 진짜로?
네.
여기서?
수수 같은 곡식.
아, 이런 사람이 이렇게 잘 맞추는데 어떻게?
제가 블라인드 때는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어버버하는 연출이 좀 있었고요.
음, 음.
사실 저는 약간 절대음감 같은 절대 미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제가.
버번 팔십에 쉐리 이십 퍼센트일 거야.
네, 제가 정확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십, 십이 년에 비해서는 쉐리가 조금 더 올라갔지.
음, 그래서 색깔이나 향에서는 쉐리가 확 느껴지는데 뭔가 이게 확 드러나질 않, 않아요.
음.
예. 오히려 곡식 같은 terroir가 좀 느껴지더라고요.
음.
다 상향 평준화가 된 건지 어느 정도 뭐 피니시나 이런 거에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그냥 일반 사람들이 그냥 마, 마시기에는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음.
그치. 근데 어떤 상황에서 어떤 음식과 아니면 누구와 마시느냐가 중요한 거지.
음, 그게 훨씬 큰 영향을 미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어. 뭐 그날 컨디션이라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 이게 몰트위스키 맛 자체가 좌지우지 되는 거지.
맞아요. 음.
그레이드에 따라 좌지우지 되는 것보다는 그 환경에 따라 좌지우지 되는 게 더 큰 것 같아.
음. 예를 들어 레이니 대표님이 이거 정말 좋은 술이야, 이거 정말 한번 느껴봐 이러면 뭔가 느껴진다니까요. <laughs> 뭔가 있는 것 같고, 예, 뭔가 찾으려고 노력하다 보면 뭔가 이상하게 막 걸리기도 하고, 주변의 영향에 굉장히 이 취약한 동물인 것 같아요, 인간은.
느끼려고 노력하잖아요, 또.
이제 이십일 년?
오, 이십일 년부터는 뭔가 보틀의 쉐입 자체가 이제 달라집니다.
비싸니까. 음, 음, 가격이 비싸지니까.
네.
이거 올드 보틀도 꺼냈니? 소개만 하자. 이런 것도 옛날에 이렇게 나왔다고. 이, 일어난 김에 다 꺼내놓는구나. 귀찮다 이거지?
자꾸 꺼내라고 하시긴 했어요.
어.
<laughs>
이건 Gran Reserva라고 해서, 음, 얘는 럼 cask야.
그랑 리제르바. 아, 그래요?
음, 음.
럼.
그래서 얘, 얘가 좀 병이 조금 더 고급지지?
그쵸? 뭔가 십이, 십오 년의 그 삼각형하고는 조금 달라요.
조금 더 병을 들어봐도 이게 조금 그립감이 좀,
묵직한가요? 음.
어, 향은, 향은 얘가 더 훨씬 화려해. 열대, 여, 여,
아, 제가 향만 맡았으면 바로 맞췄겠네요. 럼 cask인 거.
아, 진짜로?
네.
향은 못 맞출 텐데 이게 화, 화려한 열대 과일향.
네. 먼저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음. 지난 육 개월 동안 넉살만 들은 것 같아.
음.
향에 비해서는 조금 까랑까랑한 맛이 있지.
그러네요. 음, 조금 쏘는 맛이 있습니다.
음.
음, 이건 그냥 만약에인데, 만약에 블라인드를 한다면 얘가 굉장히 엑스맨 역할을 할 것 같은, 얘가 굉장히 엑스맨입니다 지금.
하위권을, 하위권을 밀릴 것 같아? <laughs>
까딱 잘못하면 어? 이게 이렇게 비싼 술이야? 라고 오해하거나 착각할 수 있게 만드는 묘한 매력이 있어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그때그때 컨디션이 우리 지금 이렇게 마셔오다가 이걸 마시니까 또 그렇지, 그냥 얘를 처음에 마셔보면 또 어우 좋은데 이렇게 느낄 수도 있거든.
음. 음. 어떨, 네, 어떨지 모르죠. 맞아요. 이게 고숙성 치고 맛이 어떻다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좀 엣지가 있어요.
음, 엣지가 있어.
예, 일단 일반적인 고숙성이 갖고 있는 캐릭터랑은 좀 다른 걸 갖고
예. 음, 다르죠.
달라. 음,
있는 고숙성.
예.
어, 어, 달라.
보통은 고숙성으로 갈수록 엣지들이 많이 이렇게 깎아져서 부드럽고 몽글몽글하게 되는데, 얘는 엣지들이 좀 살아있는 느낌이 딱 있다 보니까.
부드럽고.
희한하게 럼 cask를 잘 쓰면은 맛있는데, 예를 들면 발, 발베니 그 십사 년 Caribbean cask도 럼 cask거든.
아, 그래요?
국내에서는 그렇게 인기가 없어.
맞아요. 그거 마셔보면 좀 싸요.
음. 근데 그럴 때 맛있게 마실 수 있는 방법은 on the rock으로 마시면은 약간 그 까랑까랑한 거친 부분을 싹 잡아주거든, 녹여주거든.
음, 그러네요. 예.
얘도 지금 여기다 물 몇 방울 넣으면은 또 달라지는데, 어우, 향은 더 훨씬 풍부해지지.
음, 음, 향으로도 느껴지네요. 이 부드러워진 게.
왜냐면 얘는 아까 그런 그 싱그러운 과일이 아니니까.
음, 확실히 엣지를 조금 깎아내주는 역할을 하네요, 물이.
이제 시대의 변천사를 보여줄게.
오, 얘는 유독 색깔이,
이게 요즘 보틀,
네, 중간, 올드.
그 이전 보틀, 그 이전 보틀.
확실히 세련돼진 게 느껴지네요.
그럼 얘는 이십일 년 Gran Reserva고, Reserva rum cask finish.
Reserva rum cask finish라고 돼 있네요. 네. 개인적인 궁금증.
어.
얘를 한 잔 마시고 싶다.
어.
얼마면 마실 수 있습니까?
이거 올드 보틀?
네.
안 팔지.
얘 얼마면 마실 수 있습니까?
이거는 팔지.
저건 그래도 어떻게든 구할 수 있나 보다.
음.
아니면 많이 갖고 계시던지.
어. <laughs> 이건 삼십 년.
삼십 년 올드 보틀.
어. 이런 게 맛있지. 삼십 년.
뭐 이 포스가 있네요 벌써. 네.
요즘 삼십 년 좋아봐.
이게 올드 보틀 삼십 년이군요.
음, 음.
음, 요렇게 그럼 좀 빼놓고.
이건 이제
오,
이, 이병.
요즘, 요즘 삼십 년.
공중부양 중입니다 지금.
아, 아래에 이렇게 떠 있잖아.
네. 야, 이렇게 와, 엄청 무겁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십 년.
야, 삼십 년도 이렇게 멋있게 생겼는데 사십 년은 심플한데요?
이거 올드인가요?
완전 올드가 느껴지네요.
완전 올드는 아니고.
예, 아니에요?
어. 납품 받은 지 한, 한 이, 삼 년?
오, 와, 이거 누가 심지어 드셨습니다.
이 년?
조금.
어. 글렌피딕에 이게 우리나라 몇 병 들어온다 그래갖고 그때 받은 거거든. 받고서 내가 후회하고 있지.
안 팔리나요?
어? 그때 이게 가격이 우리 매입가가 천만 원이 넘어가니까 한 네 잔 팔았나? 세네 잔? <laughs> 그래서 오피셜 라인 대충 이 정도 라인이, 예, 오피셜 라인.
여기까지군요. 네. 와, 사십 년까지 있다는 거는 저도 진짜 오십 년도 있어요?
오십 년도 있어. 여긴 없지.
어, 어 밑에 뭐 사인까지 탁 붙어 있고 뭔가.
저 bottle이 이천십육 년 bottling 됐네요.
이천십 년 bottling이야? 여태까지 안 팔려고 갖고 있던 건 나한테 납품한 거구나.
글렌피딕이 이렇게 다 소개가 안 돼요. 그죠? 왜냐하면 네, 리미티드 라인 그들을 또 모아서 한 회 더 저희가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음, 음.
여튼 그리고 짧게 저희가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 아까 또 엑스맨도 나왔고 하니까 그냥 재미로 짧은 블라인드 준비해 보겠습니다.
음? 한 번 더 블라인드 또.
저도 이제 새해고 네, 그런 재미는 이제 작년으로 날려버리고 블라인드가 별로 재미가 없어지더라도 이해해 주십시오.
음. 나랑 또 다 섞어야지 또.
네네.
맛으로 못 맞춰. 향으로 맞춰야지. 연도수 맞추는 거 하고, 그다음에 그냥 그런 거 상관없이 제일 맛있는 거 한 병 하나 딱. 어우, 향은 다 좋다.
끝!
어, 그게 빨리 결정했어? 이쪽부터 시, 십이,
십이, 십오, 십팔, 이십일.
십이 쉐리는?
십이 쉐리.
어우, 너무 자신 있는데?
이십일 년 색깔이 너무 진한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본인은 맞췄다고 색깔로 맞추려고 하지 말라 그랬지 내가.
제가 진짜 대표님 생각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음.
네.
입맛에 제일 맞는 건 어떤 거예요?
입맛에요? 음, 뭐 다 맛.
역시 십이 년?
역시 십이 년. <laughs>
십이 년?
아이, 설마요.
진짜로. 블랙은 좀 심했다.
십오하고 십팔 약간 박빙이에요. 근데 제가 만약에 제가 사서 마셔라 하면 저는 십팔을 마시겠습니다. 아, 이제 견과류 좀 먹고. 네. 그게 오래 이렇게 한다고 되지 않더라고요, 대표님. 네.
그래도 난 얘가 제일 맛있어. 까!
제일 맛있다고 생각한 저 십팔 년, 대표님 이십일 년. 하나, 둘, 셋.
<laughs> 미치겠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오, 십팔 년. 난 십오야. 십오로 찍은 게 나 이십일 년이야.
이십일 년이에요. 여기서 또 약간의 위안을 받고 십이 쉐리가 십오 년.
십이 쉐리로 찍은 게 나 십팔 년.
그러면 십이 오리지널로 찍은 게 이십일이네, 나는.
오리지널. 나, 나 시,
아니, 아니네. 아니네. 십이 쉐리네.
나 십이 오리지널만 맞췄어. 야, 시, 십이 쉐리가 왜 이렇게 맛있냐?
음.
왜 이렇게 다냐?
십이 오리지널 왜 이렇게 맛있어요?